까망이와 행복이 다시 만났는데 우리 행복이가 스크래처 안에 있었어요. 근데 까망이가 오니까 다시 나왔어요. 그런대로 뭐 크게 싸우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까망이가 <clears throat> 저번 날엔 토실이한테도 달려들었답니다. 행복이가 여기 스크래처 많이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행복아, 여기다가 화장실도 주고 베란다에 화장실이 한꺼번에 있긴 한데 행복이는 주로 여기 있습니다. 그러다 까망이가 화나면은 싱크대 밑에 가끔 가는 것 같아요. 아, 저번엔 까망이가 누구냐, 우리 토실이한테 달려들어가지고 아주 깜짝 놀랐다니까요. 아이고, 행복아. 우리 예쁜 행복이는 그래도 꿋꿋하게 씩씩하게 잘 있어야지. 행복아. 빨리 서열 정리가 끝나서 하나도 안 싸우기를. 행복아. 아무래도 우리 까망이가 새롭게 짱을 먹은 것 같습니다. 원래 짱이었던 노랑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가지고 까망이가 짱을 먹은 것 같아요. 토실이는 약간 나이가 있어서 뒤로 밀린 것 같습니다. 토실이는 지금 뭐 권력에 관심이 없어요. 한솔이는 까망이의 약간 밑에 꼬봉처럼 약간 따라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와 상관없는 우리 행복이는 도대체 왜 괴롭히는 건지. 그래도 좀 요즘에는 약해진 것 같아요. 행복이가 안방을 차지한 관계로. 행복해. 오늘도 행복이는 화이팅! 덩달아서 토실이까지 까망이가 못살게 굴어가지고 동태를 살펴야 합니다. 으?